안녕하세요. 아라의 동물 친구들입니다. 오늘 소개할 반려동물은 귀가 짧고 눈망울이 크고 마치 인형처럼 생긴 아주 작고 귀여운 토끼예요. 바로 네덜란드 드워프 토끼입니다. 이 토끼는 이름처럼 네덜란드에서 유래된 품종이에요. 드워프라는 이름처럼 작고 왜소한 체형이 가장 큰 특징이죠. 성체가 되어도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내외로 손바닥에 올려도 될 만큼 작답니다. 이 친구의 외모는 정말 많은 사람들을 반하게 만들어요. 동그란 얼굴, 짧은 귀, 크고 또렷한 눈동자, 그리고 풍성한 털. 마치 봉제 인형처럼 생겨서 토끼계의 인형이라는 별명도 있답니다. 털색도 아주 다양해요. 흰색, 회색, 검정, 갈색, 얼룩 무늬 등 수십 가지의 색상이 존재해서 자신만의 개성 있는 토끼를 찾을 수도 있어요. 털도 짧은 털과 긴 털이 있어서 관리 스타일에 따라 선택할 수 있죠. 그럼 성격은 어떨까요? 네덜란드 드워프는 처음에는 낯을 가리지만 시간이 지나면 주인을 알아보고 잘 따르는 편이에요. 너무 소심하거나 예민한 아이도 있지만 대부분은 온순하고 호기심이 많아요. 특히 아이들과 함께 사는 가정이나 조용한 분위기를 좋아하는 어르신들에게도 잘 어울려요. 다만 앉는 걸 싫어하는 경우가 많아서 무리하게 잡거나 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토끼의 성격을 존중하며 천천히 친해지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렇다면 네덜란드 드워프 토끼는 무엇을 먹고 살아갈까요? 주식은 건초 그리고 전용 사료예요. 이외에도 소량의 채소와 과일을 간식처럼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설사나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처음에는 아주 소량씩 주는 것이 좋아요. 토끼는 이를 계속 갈아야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건초나 딱딱한 간식은 꼭 필요해요. 이를 잘 관리하지 않으면 치아가 너무 길어져서 먹는 데에 불편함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위생은 어떨까요? 토끼는 스스로 몸단장을 잘하는 동물이에요. 고양이처럼 깔끔한 편이지만 배설물은 주기적으로 치워줘야 해요. 특히 사육장은 건조하고 통풍이 잘 되는 환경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너무 습하거나 더러우면 피부병이나 호흡기 질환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럼 드워프 토끼는 얼마나 오래 살까요? 평균 수명은 칠 년에서 십 년, 건강 관리를 잘하면 그 이상 함께 지내는 경우도 있어요. 조용하고 안정적인 성격의 이 친구는 오랜 시간 함께할 수 있는 소중한 반려동물이 될 수 있죠. 주의할 점도 있어요. 토끼는 스트레스에 민감한 동물이에요. 갑작스럽게 큰 소리가 나거나 지나치게 만지면 스트레스를 받기도 해요. 그래서 조용하고 안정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또 하나, 토끼는 장난기가 많고 활동적인 성격이 있어서 사육장 외부에서 뛰어놀 수 있는 시간도 필요해요. 실내에서 잠깐씩 산책시키듯 자유롭게 움직이게 해주면 건강에도 좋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돼요.
오늘 소개한 네덜란드 드워프 토끼 어떠셨나요? 작고 귀여운 외모, 온순한 성격, 그리고 비교적 조용한 생활 패턴까지 토끼를 처음 키우는 분들께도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반려동물이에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책임감 있는 돌봄이겠죠? 귀엽다고 쉽게 입양하기보다는 충분히 공부하고 오랫동안 함께할 마음이 준비되었을 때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도 아라의 동물 친구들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또 어떤 반려동물을 소개해드릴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